그 엔딩 요정의 이야기 하고 싶네요. 일단 애들한테 너무 미안했고 참. 제가 진짜 그때는 사실 더 좀 음, 정신 없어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좀 피곤한 상태라서 그래서 딱 무대에 집중해서 뭐 무대 그 보컬 그 다 집중하고 나서 약간 제 그 엔딩 요정도 끝내고 나서 갑자기 막 이렇게 relax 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이래 가, 가서 모니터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지나가는데 그 계영이랑 하루 옆에서 계속 큰 소리로 아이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이렇게 해가지고 저 이걸 뒤에 돌아보면 큰일 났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 스태프분들한테도 너무 미안했고 아 네 저희 이미 데뷔한 지 삼 년인데 근데 그래도 신인잖아요. 그래서 조금만 용서해 주세요. 네, 다음에 또 다시 그렇게 되지 않게 조심할게요. <coughs> 음.